주머니를 만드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. 이제 몸판을 떠놓고 그 몸판에서 바로 코를 주워서 시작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. 보시면 겉뜨기 결이 지금 요렇게 한 줄이잖아요. 요 사이에 이 단과 단 사이에 이렇게 실이 하나가 있어요. 이렇게 찔러서 그리고 그 옆에 코가 요거죠. 얘 옆에 또 이렇게 같은 방법으로 계속 찔러서 떠주시면 되는 거예요. 코를 이런 식으로 주워주세요. 그 옆에 코 이런 식으로 다 주운 다음에 그냥 메리야스뜨기라든지 그 주머니 모양을 그냥 떠주시면 됩니다.